자, 오늘은 포항입니다. 지금 뭐 비가 올 것 같고 날씨가 굉장히 흐립니다. 한 오, 육 개월 만에 간 낚시라서 초등학생 소풍가기 전날처럼 좀 설레고 기대도 되고 그렇거든요. 재밌게 하루 놀아보도록 할게요. 오늘은 유명한 한방터 포항시 장기면에 있는 소봉대로 오랜만에 나와봤거든요. 요즘 이곳에 참돔 소식이 좀 있다 그래요. 뭐 크진 않지만 삼십, 사십급들 냉수대가 좀 꽤 있는 것 같아요. 먼바다에 있는 해무도 보이고 바람이 좀 차갑습니다. 자, 오늘 하루 이곳에서 재밌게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사용해줄 채비는 삼십 호 공공뽕뜰 일 단 채비에 목줄 카본 오 호, 바늘은 대상어에 맞게 진 오 호 바늘, 작은 바늘 선택했고요. 뭐 개불을 사올까 하다가 아무래도 청개비가 빠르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은 청개비로 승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. 자, 현재 채비를 다 마쳤고 제일 대상어는 참돔, 두 번째 대상어는 사이즈 좋은 장어들 두 가지 보고 낚시 진행할 건데, 저녁에 삼십, 사십급 한 마리 나와주면 오늘 하루 편안하게 낚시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곧 초점 피딩이니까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. 와, 카메라 세팅하고 있는데 참돔 한 마리 나왔어요. 사이즈는 한 삼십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아, 영상을 담지 못했는데 좌측대 장타에서 나왔어요. 아, 오늘 첫 고기가 참돔이라니 아주 좋습니다. 뭐 상사리급인데 삼십 넘어가면 도보권에서 이 정도면 훌륭하죠. 네, 이거는 킵해 놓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동생이거든요. 동생이 이거 오랜만에 본다고 야무진 거 사왔네요.
이렇게 되십시오. 아이고, 아이고.
이거 내가 피자를 잡
팔더라고. 잡혔다 싶어가.
노을 끝내주네. 전방에 요 무지개, 무지개도 피고 지금 비가 좀 와요. 오늘 비 예보가 좀 있는데 한 영 점 이 밀리미터, 영 점 삼 밀리미터 정도 있거든요. 야, 노을 보니까는 힐링된다. view가 너무 좋다. 캐스팅 하려나? 아, 캐스팅하는 거 한번 보세요. 덩치가 좋아가지고 회초리 소리 힘, 힘 많이 쓴다. 네, 파노. 동생이에요, 동생. 아는 동생.
야, 한 백 미터 나갔다. 간다.
아, 여러분 캐스팅 갑니다. 아따 좋다. 어, 잘 날라간데 왜 우타 소리가 나지?
저기 저 방파제 맞았다.
<laughs>
반대 방파제 맞았다.
오, 왔다.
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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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센서 올리는, 요 센서 올리는 캠이거든요. 왼쪽 거.
입질이 너무 얕다.
없다 오늘아. 오늘 전반적으로 입질이 되게 예민해요, 고기들이.
아, 입질이 계속 오는데.
뭐 개작개작 하거든요 지금 계속. 걸었다. 걸어놔.
아, 없다. 떨어졌다.
떨어졌어.
먹어, 먹어, 먹어.
먹어 먹어 먹어. 좀비가
썸뱅이 같은데.
잡았다. <laughs> 잡았다. 흰꼬리 볼락, 흰꼬리 볼락. 자, 오늘 머문 자리 깔끔하게 청소했고요. 아는 동생과 정말 재밌게 낚시했었습니다. 저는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